일단 퀸을 해봅시다. 나 오늘 퀸으로 작정했어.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안 터지고 잘 할 수 있는가. 아무튼 퀸 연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아트록스인데 아트록스 상대하려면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우리다가 네 마지막
일단은 아트록스가 거리만 안 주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요즘 아트록스가 참 선혈의 포식자라는 아이템이 나오고 나서 미쳐 날뛰고 있어요 아주.
눈을 공격.
자, 상대방 정글이 올 수도 있어요. 우리 팀 리신이 블루에 있고 상대방 정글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상대방 정글은 카직스다. 카직스 jungling 생각보다 느리지 않다.
눈을 노려.
그렇다는 얘긴 여기서 뿅!
저 녀석들을 주시해.
이 자식 나의 심리를 읽은 건가? 이럴 줄 알고 이, 이거 쳐주고 빨라진 걸 타서 요렇게 음, 요렇게 음, 요렇게 음, 요렇게 집공 터트려주고 리신이 온다고 합니다. 카직스 왔죠?
시간 좀
리신 옵니다. 자, 터트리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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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점프 와드 박아주고 평타 Q.
공격해 발로.
리신 죽었으면 나 진짜 맴짓했다.
정신.
자, 요렇게 해주면은 여러분들도 방어! 그렇지, 리신 저에게 어시스트를 줬어요. 당신은 참된 정글러. 자, 이렇게 라인을 밀어주면은 아트록스가 아마 여기다가 텔을 탈 확률이 너무 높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리신이 올 수 있지 않을까? 자, 아트 큐큐큐 다 빠졌죠. 그럼 할 게 뭡니까?
영웅이
깝쳐줍니다. 아! 아! 보셨죠? 기합으로만으로 상대방 아트록스를 견제할 수 있다. 일단은 확실한 건 음... 지금 카직스가 top에 없다는 건 확실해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top에 올라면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웨이브를 쌓아서 집을 가주게 된다면 아트 일 타 Q 빠졌다? 그럼 여러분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아트 일 타 이 타 Q가 빠졌다? 우와! 우와! 그렇지! 우와! 하면은 아트록스가 이렇게 도망치게 됩니다. 자, W를 켰는데 상대방이 없다. 자, 그렇다면 상대방은 어디 있을까? 생각을 해보자. 나라면은 bottom에 갔을 거야. 아트록스가 깝치지 않는다는 것은 카직스가 bottom에 있다는 얘기가 아닐까?
공중 폭격.
음, 피해 주시고요. 평타 한 대 치고 한 대 빼고. 자, 아트록스 이 타 Q가 남아있죠? 이 Q 조심합시다. 큐이 조심합시다. 큐이. 자, 이거 치고 이거 치고 아트록스 빠졌죠? 이거 치고 이거 치고 어, 빼면 됩니다. 딜이 안 들어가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미안. 점멸을 뺍시다. Q 맞춰주고. 보셨죠 여러분? 이렇게 깝치다 보면은 상대방 정글러가 오기 때문에 이렇게 적당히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계속 하다가는 뇌절이 올 수 있... 아트 상대하는 방법 제가 말씀드렸죠. 아트 큐큐큐 빠지면 뭐다? 들어가라. 하지만 이제 아트가 칠 렙이기 때문에 Q가 생각보다 쿨 타임이 빠르다. 하지만 아트록스의 템이 이거 하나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긴 약간 깝쳐도 된다.
우리 손에
하지만 적당히 깝치자. 정글 온다. 아까 배웠죠?
어쩜 이렇게 정확하게 배운 거를 써먹을 수가 있을까? 여러분, 이래서 사람이 배워야 돼요. 배우면 뭐해? 배우면 뭐해? 뭐야 저거! 왜 지금 오는 거야? 왜 저 타이밍에? 왜 내가 딱 말 끝... 자, 그러면은 상대방 아트록스가 이렇게 깝친다. 그리고 상대방 정글이 온다. 그럼 퀸이 해야 될 건 뭐예요? 빠른 기동력으로 상대방의 다른 라인을 터트려줘야 된다. 자, 보면은
시간 좀 벌어줘.
어? 비전 빠졌죠? 비전 빠졌죠? 비전 빠졌죠? 아주 좋다. 어?
윗공기는 좀 어때?
좋아! 이렇게! 그렇죠? 여러분들, 이래서 사람이 제가 말했듯이 말하면 이루어집니다. 매직. 와우!
정신.
와우! 우리 팀 리신 멋져! 딜이 안 나와요. 딜이 안 나와. 지금 딜이 안 나와. 음, 돌풍. 음, 아트록스 궁 뺐죠? 개이득이에요. 이게 돌풍이다. 야, 뭔가 손해인데? 내가 더 많이 때렸거든? 왜 손해지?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왜 손해지? 여러분, 퀸은 아무리 때려도 상대방한테 데미지가 들어가지가 않아요. 어, 조진 것 같은데? 봐봐! 야, 인장 켜지마! 야, 내가 더 많이 때렸어! 야, 퀸! 퀸은 사 드십시, 사 드십시오. 음, 유튜브 에디션으로 사 드십시오. 퀸은 구려요. <laughs> top이 이 렙 차가 나요. 그렇게 정글이 도와줬는데 이 렙 차가 나요.
저 녀석들을 죽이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이건 뭐다? top 차이가 난다. 음, 라인을 비워두고 도대체 어디를 가는 거냐? 여러분, 퀸 말고 아트록스 합시다. 오 티어 퀸 하지 말고 일 티어 아트록스 합시다. 갑니다. 아, 근데 이거 딜이 나오나? 딜 안 나올 것 같은데 뭔가?
형편없이 졌어요.
딜이 안 나와 지금. 아니, 피지컬은 우리가 더 좋은 것 같거든? 뭔가 딜 찍누 당해. 이게 맞나? 이게 맞는 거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눈을 공격해 발로.
우리가 분명히 뭔가 더 잘한 것 같거든? 아니, 우리가 더 화려해. 우리가 더 화려하고 더 강한 것 같은데 왜 지지? 롤 신기하다. 퀸 구리다. 아니야, 영상에서 이런 말 하면 안 돼. 퀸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도 일단 지금 해야 될 가장 큰 목표는 상대방을 자르는 것도 있는데 leveling이 빠, leveling을 빨리 해야 돼요. 지금 이렇게 가다가는 진짜 내가 말라서 죽을 것 같아. 여기 아트록스가 있진 않겠지? 다행이다. 두꺼비 없어가지고 아트 있는 줄. 빠른 라인 성장. 아니, 빠른 이제 돈 수급을 해서.
이리야 발로.
아니, 진짜 kiting이랑 kiting은 다 했는데 왜 못 이기는 거야!
마하반야바라밀다 심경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
하지마 퀸. 크라켄이 크라켄이 더 좋아 보여 저렇게 보니까. 오, 나이스. 잠깐만, 설마 리신이 자기개발 톱을 닫니? 끊어줬죠? 피해주고. 좀 있어 보였다 그래도 방금. 킬을 흡수한 게 진짜 큽니다. 이거 라인도 먹어주고. 그리고 이제 우리 팀이 안 잘려주기만 하면 돼요. 꼭 이럴 때 우리 팀 꼭 잘려주던데 한 명씩 꼭 잘려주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꼭 이렇게 이득을 보고 뺄, 빼질 않아. 꼭 이럴 때 잘려줘. 그렇지. 아! 아! 아, 좋아. 아, 안 돼! 야! 와, 이거 템이. 와, 방금 피 차는 거 봤어요? 아니, 너무 순식간이라 여러분들 못 봤을 수도 있는데 방금 피 차는 거 봤어? 아트록스? 뭐야? 자, 여기다가 박았죠? 있겠죠? kiting 하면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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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로 먹었어? 내가 간다. 따라따따 빠빠빠 빠라빠빠 빠빠빠빠 빠라빠 빠바빠빠빠. 아, 나이스. 자, 요렇게 퀸 아, 해주면 됩니다. 퀸 너무 쉽죠? 요렇게 퀸 해주시면은 여러분들도 이길 수 있답니다. 음, 역시 게임은 이기고 지고 이기고 지고, 역시 뒤집어지고 뒤집히고 뒤집어지고 뒤집히고 하는 게임이 너무 좋다. 이런 게임 역시 퀸은 후반 캐릭이 맞다. 퀸 좋다. 가날이었습니다.
Now I'm finally right here with you.